장풍! 여러분, 장풍이 왜 장풍인 줄 아세요? 요게 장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비접촉 생체 인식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접촉하지 않고 요렇게, 자, 폰을 킬 때 요렇게 지문 인식으로 키잖아요. 이게 접촉이 돼야 돼요. 하지만 비접촉 인식은 이렇게 보여주는 것만으로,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만으로 문을 연다든지 로그인을 한다든지 그런 기술이 대한민국의 위닝아이, 손바닥에 장문이나 지문을 이용한 사용자 인증 시스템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뭐 전북은행이나 하나손해보험 같은 그런 아주 유수한 기업에서도 이미 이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문으로 인증, 뭐 홍채로 인증, 하지만 장문으로도 인증을 하는 거죠. 장문. 여러분들 이제 아셨죠? 손바닥에 있는 요것들. 요것이 바로 장문입니다. 장문복, 체크! 체크! 그래서 카메라를 이용해서 스캔을 하는 거잖아요. 이 핸드폰 후면에 카메라를 이용해서 스캔하는 거라 이게 도용되지 않을까? 뭐 실리콘, 실리콘 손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하지만 그런 거 다 소용없죠. 진짜 손으로 아주 과학적으로 정밀하게 요걸 판단하는 것이라 요런 위변조 테스트도 다 통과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미래 이 기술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제가 집에 들어갈 때마다 비밀번호를 눌러요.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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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누르잖아요. 근데 이제 아니라 이제 집에 들어갈 때 이 카메라에다가 슉 하면 이제 문이 딱 열리는 거죠. 점차 많은 거래라든지 많은 보안에 활용될 그런 유용한 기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장문을 살펴보세요. 이 장문도 다 다르잖아요. 사람들 손에 있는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잘 살펴보면서 앞으로 이 미래에 어떻게 이 기술이 활용될지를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책! 지문이 닳아 없어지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비접촉 생체 인식, 바로 장문 체크! 장문으로 체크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공인인증서에 지치셨죠? 공인인증서에 지쳐서 지문으로 거래를 하고 싶었죠. 홍채로 거래를 하고 싶었죠. 하지만 안 될 때가 있죠. 그럴 땐 장문을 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응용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정말 많은 옵션들이 생기고 있는 거죠. 옛날에 공인인증서 보고 막 이렇게 힘들게 막 공인인증서 발급받고 가져오고 그런 복잡한 절차는 이제 no! 사라진 것입니다. 나중에 숨만 불어넣으면 문이 열리지 않을까요? 입냄새를 체크해가지고 그런. 미래에서 만나요.